어?
응?
여기 이렇게 쓰잖아.
응.
여기도 라인 조명 갈 거야 이렇게.
근데 나는 궁금한 게 벽이 쓰잖아, 저 위는.
여기도 벽 쓰고.
저 위는 안 막아?
여기 막, 여기는 막지 이렇게.
그러니까. 저 위도 막는 거잖아.
네.
그럼 대들보를 감싸서 올라가는 거야?
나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지.
거기서 끊고 올라가는 거잖아.
디귿자로 바로.
라인 조명? 여기는 조명 있 치는데 여기서 끊기면 이상하잖아.
응.
그러면 여기랑 여기만 가야 된다는 건데. 그럼 어두울걸?
이렇게 다 친다고.
여기랑 여기만 가던가 아니면 디귿자로 다 가야 돼.
아니면 다 가고 여기는 이렇게만 가.
어.
그럴까?
어.
해보고 이상하면 연장해도 되잖아.
어, 인정 안 해도 돼.
아니 그 벽만 해도 될 것 같아. 하나 더. 이 벽은 안 해도 될 것 같아.
응?
이, 이쪽면은 안 해.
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는 라인 조명이 가잖아요.
어, 그쪽에 하니까, 어, 어, 터, 터지, 터지는 거지.
얘는 터 있잖아. 터져 있잖아. 얘가 올 거 아니야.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 거 아니야.
응, 응, 응,
여기서 T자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거든. 여기는.
응.
응.
그래서 여기까지만 가던가 여기까지 하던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.
근데 여기는 내 생각에 건전지 붙이는 센서등
어? 이걸 뺄 수 있나?
빼도 돼.
어, 뺄 수 있네.
빼자, 이거를.
얘는 뺄 수 있을 것 같은데?
빼자.
얘, 얘가 얘가 이상해지지 않을까요?
깔끔하잖아, 그럼. 어차피 가려져서 이 옷장에, 여기 벽 치고 여기는 옷장이니까 상관없지.
여기는 벽지잖아. 여기 벽지잖아.
그래도 돼요.
응.
일 대도 돼.
그럼 걔를 빼자. 그러면 라인 조명 그렇게 하나만 가도 깔끔하잖아.
라인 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여기 벽 들어가잖아요.
어, 어,
여기 벽이 일로 들어가요.
어.
이 안으로 들어오잖아. 벽이 이렇게.
응, 응.
아닌가?
맞지?
가벽 치고 여기 이렇게 들어오구나. 이렇게 들어오면 아니 가벽이 그냥 쭉 가도 되고. 얘, 얘 맞춰야 될 거 아니야?
어?
아닌가?
아, 가격, 아니야, 그렇게 됐었어.
이렇게 했네?
응, 응,
벽이? 여기 가벽을 칠 거잖아요.
응.
이 정도 들어오겠네.
근데 중요한 건 이 전선을, 아니, 이 코드를 어떻게, 아닌가? 켜, 키면은 여기 전등 켜지는 건데.
네.
이거 여기로 옮긴다고 한 거 아니야?
응. 그럼 옮겨야 되는데.
얘를 이 전원을 여기다 놓으면 여기 이쪽 등 어디다가 쓰면 될 것 같은데, 여기는
응.
라인 조명 켤 때.
라인 좀, 아 라인 좀 따로 만들어야 돼. 그러니까 여기는 따로 파야 될 것 같아요. 선을 아예. 상시 전원이 있나? 어디? 여기?
그럼 여기는 전기를 따로 써야 될 것 같은데. 이 가벽을 막잖아요.
어,
여기는 바로 붙인다 그랬고,
맞아. 바로 붙인다 그래.
여기도 가벽 칠 거잖아요, 그죠? 여기 뭐 등 놔야 되니까 이거 파야 된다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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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응.
이거 벽등 하는 거랑 이건 스위치 여기다 놔두면 되고, 이 콘센트에서 빼서
응.
아니 그냥 여, 여기다 빼놔도 상관없는 거. 라인 조명은 내가 켜놓, 켜놓을 거 아니야. 라인 조명을 키든 뭘 키든.
아니, 벽등은 따로 빼놔야 되니까 거기 스위치 하나 빼놓긴 해야 돼.
응. 응.
스위
스위치 두 개 빼는 건 상관없죠.
전기를 어디서 하나 빼야 되는데 걔는
천장?
어?
천장?
여기 이거 이거 하나 달려?
안 달려.
안 달려?
이거, 이거 여기 없어.
없을걸?
아니 그 여기에 뭐 달리냐고.
안 달린다고.
안 달려?
벽등이랑 라인 조명만 있는 거지?
응, 응,
어, 어,
라인 조명 조명이랑 벽등 조명만 저거 스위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응.
어.
그러면은 스위치 하나로 할 거야? 아니면 두 개 나눌 거야?